자, 태성주님들 반갑습니다. 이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 태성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서 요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 자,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태성 오늘 하루 동안 좀 등락률이 좀 어마어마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오늘 시가 육 점 이오 퍼센트 갭 상승으로 좀 시작을 해서 자, 장중 최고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좀 해주는 모습이 나왔지만, 자, 지금 현재 장중이기는 합니다만 지금 현재 십삼 퍼센트가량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자, 이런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요. 아, 일단은 어, 좀 너무나 좀 이 아쉬움이 좀 많이 좀 남습니다. 자, 어떤 아쉬움이 남냐. 자, 어제 같은 경우 제가 태성을 제가 총 두 번 영상을 좀 촬영해서 올려드렸어요. 자, 어제 오후 세 시 십오 분경, 죄송합니다. 자, 어제 오후 한 세 시 십오 분경으로 해가지고 장대 음봉이 출연을 했었을 때 바로 영상을 실시간으로 찍어서 올려드렸었고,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장이 좀 마감이 되고 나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영상을 좀 촬영해서 올려드렸었는데, 자, 일단은 어제 같은 경우 보시면은, 자, 조회수가 지금 일단은 뭐 요건 실시간으로 올려드렸던 거, 자, 천오백 분이 좀 시청을 좀 해주셨고, 자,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장이 종료되고 올려드렸던 거 역시 지금 거의 한 오백 회가량 사백구십삼 회, 자, 이렇게 조회수가 좀 나왔죠. 자, 어제 하루 동안 이 영상들을 보시고 이 태성 주주님들께서 한 백 분 정도, 백 분 조금 안 되게 제가 운영하는 주주방에 좀 입장을 좀 해주셨어요. 자, 일단은 좀 아쉬운 부분이 이겁니다. 자, 일단 두 개를 합치면은 조회수가 거의 한 이천 회가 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이천 명 중에서 진짜 최소 오백 명 정도라도, 자, 주주방에 좀 입장을 좀 해주셨다라고 하면은, 자, 오늘 기준으로 해서, 자, 이 피해를 보지 않고 대부분이 나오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자, 아니, 굳이 주주방에 참여를 안 해주셨다고 하더라도 굳이 주주방에 참여를 안 하셔도 괜찮으니까 어제 장이 종료가 되고 올려드린 이 영상, 이 영상만 좀 시청을 좀 해주셨어도, 영상만 좀 이렇게 시청을 좀 해주셨어도, 자, 그리고 나서 이 욕심만 좀 버리셨어도, 자, 그리고 누군가 가격을 잡아줄 이런 사람만 좀 있었어도 이런 피해를 충분히 좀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어제 올려드린 영상, 열여덟 시간 전에 올려드린 영상이에요. 자, 제가 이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냐. 자, 짧으니까 같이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생 버튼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세력 이탈은 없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구간부터는 본격적인 조정 구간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자, 오늘 같은 경우 이런 의도적인 하락 구간이 나왔, 나왔기 때문에, 자, 내일 날짜로 해서는, 자, 이런 반발 매수세, 자, 이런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자, 내일 하루 동안은 이 등락률 자체가 정말로 엄청나게 클 겁니다.
엄청나게 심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바로 내일이 우리가 잡아볼 수 있는 디데이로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디데이? 우리가 손실을 줄여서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바로 내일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내일 같은 내일의 캔들 같은 경우는 윗꼬리를 길게 단 이런 음봉의 캔들로 마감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습니다. 자,
자, 어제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오늘 같은 경우는 이 등락률 자체가 상당히 심할 것이다. 자, 오늘이 지금 손실을 줄여서 나올 수 있는 바로 이 기회다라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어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입장해 주신 우리 주주님들, 자, 그 중에서도 특히나 이렇게 손실을 보고 계신 주주님들 같은 경우는 오늘 자, 시가로 해서 제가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자, 탈출 목표가, 어, 탈출할 수 있는 목표가 삼만 칠천육백 원 잡아드렸었습니다. 자, 탈출 목표가 삼만 칠천육백 원 잡아드리면서 대부분의 주주님들께서는 약간의 수익이라도 일단은 수익을 챙겨서 나오셨고, 물론 손실을 보고 나오신 주주님들도 계세요. 자, 그런데 손실을 보고 나오신 주주님들 역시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안쪽으로 손절폭을 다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좀 아쉬움이 좀 남는다는 거예요. 충분히 우리가 오늘 같은 날에 안전하게 나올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 진짜로 속는 셈 치시고 딱 한 번만 믿어주셨으면 어땠을까 하는 이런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다는 겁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거래량은 좀 어제에 비해서 좀 많이 붙긴 했지만 거래량 상대적으로 좀 덜 붙었어요. 지금 현재 장중이긴 합니다만 대략적으로 사백칠십팔만 주 정도 거래량이 발생이 좀 되고 있고, 일단 거래량적인 부분에서는 지금 일단 안심을 해도 되는 상황은 맞아요. 자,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 거래대금이 좀 많이 좀 터져줬어요. 현재 거래대금 천, 지금 장중이기는 합니다만 지금 현재, 어, 거래대금 얼마죠? 천사백육십, 어, 천사백육십사억, 천사백육십억 가량의 거래대금이 좀 발생이 좀 됐습니다. 자, 지금 현재 구간부터 이 기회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자, 조정 구간 끝날 때까지 최소 한 번의 기회는 남았습니다. 자, 오늘과 같이 내가 이렇게 수익을 보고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안쪽으로, 자, 이렇게 손절을 좀 짧게 나올 수 있는 이런 구간은 좀 힘들겠지만 충분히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손실을 줄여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있어요. 자, 그 구간이 바로 무슨 구간? 이런 기술적 반등 구간. 이런 기술적 반등 구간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지금보다 자, 이 손실의 폭을 줄여갖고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이 선택하실 수 있는 방법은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지금 현재 구간부터 선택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지금부터 곧 작전이 시작이 되는 자, 이런 세력주한 종목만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리고 설명 이어서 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 태성 종목으로 예시를 좀 잡아드리면은, 자, 세력주라는 건 주가가 상승하고 있을 때, 자, 이런 구간에서 추격 매수로 진입하시면 어떻게 돼요? 자, 계좌 녹아내립니다. 자, 세력주라는 거는 주가가 상승하기 전 구간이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좀 진행해야지만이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큰 수익을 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주라는 거는 위험성이 큰 만큼 자, 나한테 이렇게 큰 수익도 좀 줄 수가 있지만 반대로 내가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살 자리와 팔 자리를 구분 못하고 잘못 진입하면은 자, 이런 수익은커녕 엄청난 손실을 안겨주는 양날의 검과 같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이 세력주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매집기간이 무려 사 년간이나 지속을 했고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그런 비상장 주식이 아닌 지금 현재 코스닥에 상장이 좀 되어 있어요. 자, 지금 현직으로 활동 중인 선수한테 들어온 정보고 제가 이 종목을 받고 제가 직접 차트 확인하고 제가 직접 차트 분석까지 완벽하게 끝내놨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목표가 비중까지 싹 다 잡아놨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변수는 좀 생길 수가 있겠지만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 목표가 기준 예상 수익률은 정확하게 삼백사십팔 퍼센트 나와요. 자, 그런데 이 수익률이라는 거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좀 변동이 좀 될 수 있어요. 자, 그렇지만 최소한 보수적으로 잡아도 자, 이백 퍼센트 이상은 무난하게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위쪽에 보시면 전화번호 하나 남겨드렸습니다. 공일공 오육오삼 일사칠팔 번으로 자, 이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먼저 텔레그램방 초대와 함께 문자로 이 해당 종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매수 매도의 타점, 그리고 앞으로 나올 자, 이런 이슈까지 정리해놓은 자료를 먼저 발송해드리고 그 이후로는 제가 주주님들과 소통하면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돈 받고 진행하는 거 아닙니다. 자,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오육오삼 일사칠팔 번으로 자, 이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 그냥 무조건 참여하세요. 그리고 돈만 벌고 방에서 나가시기만 하면은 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태성 종목 한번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태성 지금 어제 날짜로 해서 조정파동 구간으로 진입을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조정파동 구간이 끝나는 구간 같은 경우는 자, 이 분석상으로 일단은 지금 나오긴 했습니다. 산출이 되긴 했어요. 자, 산출이 되기는 했지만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 충격, 자, 이 충격 먹으실까봐 제가 영상 안에서는 말씀을 좀 못 드리겠는데, 자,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 넘게 열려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손실을 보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할 수 있는 두 가지의 방법은, 자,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기술적 반등 구간을 이용해서 이 손실을 줄여서 나오시는 겁니다. 자, 만약에 이 태성의 주가가 이만 원까지 눌린다. 자, 만약에 이만 이천 원 구간까지 눌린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주가가 다이렉트로 여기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빠지는 게 아니에요. 주가가 여기서부터 다이렉트로 빠지는 게 아니고 자, 오늘과 같은 이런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이런 기술적 반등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면서 기술적 반등 구간에서 살짝 한번 반등을 해주고 추가적으로 빠지는, 자, 이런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구간을 잡아가지고 이런 구간을 이용해서 자, 추가 매수, 추가 매수를 하면서 이 평단을 낮추고 자, 상승 구간이 살짝이라도 나와줬을 때 이런 단기 고점에서 우리가 손절을 하고 나오는 첫 번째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자, 나는 진짜 이 손절이라는 거는 때려 죽여도 할 수가 없다. 난 때려 죽여도 이 손절을 못한다. 자, 이런 주주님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우리는 자, 시간 투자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시간 투자. 자, 이 태성 같은 경우 제가 영상 초반에 좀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자, 거래량 등을 비춰보게 됐을 때 세력 이탈 없습니다. 자, 세력 이탈은 없어요. 자, 세력 이탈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 조정 구간이 끝나고 나면은 다시 한번 이런 본격적인 상승 구간으로 진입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빠질 수 있는, 즉 이런 반등 구간을 잡아서 이 구간에서 이 비중을 좀 확실하게 실어주고 그리고 나서 이 평단, 이 평단을 낮추고 다음번에 나오는 이 상승 구간을 지금 싹 잡아먹고 나오는 이런 총 두 가지의 방법이 좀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지금 기회, 이 기회라는 거는 빨리 잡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을 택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체되면 지체될수록 자, 내가 손절을 하고 나오는 폭 자체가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첫 번째 방법을 택하실지 두 번째 방법을 택하실지 이제 방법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자, 위쪽에 제가 전화번호 남겨드렸습니다. 공일공 오육오삼 일사칠팔 번으로 자, 나는 만약에 첫 번째 방법을 원한다 하시면은 자, 태성 일이라고 문자 주시고, 나는 두 번째 방법을 원한다라고 하시면은 자, 이렇게 태성 이라고 문자를 주시게 되면은 자, 기본적으로 연락을 주신 모든 주주님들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태성의 무료 주주방 안으로 자, 이 주주방 안으로 초대를 좀 드리면서 주주님들이 저한테 문자를 주신 해당 방법에 맞게끔 이 주주방 안에서 제가 이 타점, 이 타점과 이 비중까지 같이 잡아드리면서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게끔 제가 직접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아시겠죠? 자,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우리 지금 찐 시청자분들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매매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만든 이 해당 교육 자료를 지금부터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만 가지고 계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교육자료 받아가시게 되면은 최소 못해도 열 번, 최소 못해도 열 번은 좀 정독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 교육자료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으로 좀 구성이 좀 되어 있냐. 자, 간략하게 목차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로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자, 세 번째로 거래량의 기초 강의, 네 번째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자, 다섯 번째 각종 보조지표에 의해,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설정. 자, 이렇게 좀 넣어드렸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제가 친절하게 또 이렇게 빨간색으로다가 이렇게 선물을 자, 표기를 좀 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선물을 좀 넣어놨습니다. 자, 먼저 이쪽에 나와 있는 이 신호 검색. 자, 우리 주주님들 모두 다 알고 계시다시피 바로 뭐죠? 자, 바로 이 화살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바로 이 검색기까지 제가 이 여섯 번째 목차에다가 선물을 좀 넣어드렸는데, 자, 먼저 이 화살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세력들의 매집이 좀 끝나고 본격적으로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시세를 올리기 전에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무슨 구간? 자, 바로 이 물량 테스트 구간. 자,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그렇게 좀 잡아주는 그 화살표인데, 자, 간략하게 제가 여기에 대해서 몇 종목만 좀 예시를 한번 좀 보시게 되면은, 자, 먼저 자, 갤럭시아 에스엠 종목이 나왔는데, 자, 이쪽에서 지금 확인되실 거예요. 자, 여기서 지금 화살표가 좀 발생이 좀 됐습니다. 자, 화살표가 좀 발생이 되고 여기서부터 매수를 좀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 자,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좀 확인을 좀 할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나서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바로 여기네요. 자, 여기서 지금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 화살표 발생이 좀 되고 나서 여기서부터 만약에 끝까지 보유를 좀 했다라고 하면은 어, 몇 프로입니까 이거 지금? 자, 무려 천오백 퍼센트, 무려 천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좀 챙겨가실 수가 있고, 자, 그 외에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좀 있는데 마지막으로 요 파워로직스 종목만 같이 한번 또 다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화살표가 좀 발생이 좀 됐어요. 그쵸? 자, 그리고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지금 확인 한번 해보면은 무려 백칠십구 퍼센트, 자, 무려 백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이런 수익률. 자, 이런 수익률을 좀 달성을 좀 하실 수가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아까도 제가 설명을 좀 드렸다시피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시세를 본격적으로 올리기 전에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바로 이 물량 테스트. 자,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화살표로, 자, 이렇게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종목은 많이 잡히진 않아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화살표가 이런 구간에서 꼭지에서 바-, 이렇게 꼭지에서 좀 발생이 되게 되면은 그건 진짜 완전 엉터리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발생이 되는 화살표를 우리가 하나하나 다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바로 이런 검색기까지 제가 자료 안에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자, 지금 금투세로 말이 참 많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금투세, 아무리 이런 금투세가 좀 시행이 좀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 주식이라는 거를 지속적으로 좀 해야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돈도 좀 벌어야 되죠. 자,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교육 자료와 함께 추가적으로 선물 두 가지까지 모두 다 이렇게 무료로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 우리 주주님들의 매매에 많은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이 해당 자료는 본인들만 가지고 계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자료가 다 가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제가 전화번호 하나 친절하게 좀 띄워드렸죠. 자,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지금 장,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교육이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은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아무런 이런 조건도 없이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이렇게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해당 자료 이렇게 편하게 받아가신 다음에 사용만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모두 아시겠죠?